인생을 다시 정의해 봅시다. 우리가 삶에게 나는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는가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. 오히려 삶이 우리에게 매일 매시간 묻고 있는 것입니다. 지금 이 상황에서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? 라고요. 안녕하세요. 마음을 읽어주는 웰니스 큐레이터 서연아입니다. 살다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를 찾아오곤 합니다. 열심히 살았는데 건강을 잃거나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오랫동안 준비한 일이 한순간에 무너질 때가 있죠. 그럴 때 우리는 밤잠을 설치며 끊임없이 묻습니다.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긴 거지? 내가 뭘 잘못했다고? 인간이 시련을 피할 수는 없다. 하지만 그 시련을 대하는 태도는 선택할 수 있다. 나를 무너뜨릴 것 같은 고통 속에서도 어떤 의미를 찾아낼 것인가? 그것만이 우리의 마지막 자유다. 저 역시 왜 나일까를 원망하며 긴 터널을 건넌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질문을 바꾸니 답이 보이기 시작하더군요. 왜? 라는 질문 대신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물어보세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련이 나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? 이 상황에서 내가 지킬 수 있는 나의 태도는 무엇일까? 삶이 당신에게 던진 그 어려운 질문에 원망이 아닌 나만의 의미로 답하는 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 답을 찾는 순간 고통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닙니다.